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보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거라고 하는 것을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 하나님의 뜻을 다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담담하게 제자들에게 말씀하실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예수님이 마냥 편한 상태냐? 그것은 아닙니다. 예수님도 받으실 고통으로 인해서 괴로워하고 계셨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도 사람의 몸을 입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의 몸을 입으셨기 때문에 사람이 받는 고통을 다 받으셔야 되는 거죠. 예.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아무렇지도 않으실 수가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이런 주님 앞에 펼쳐진 사람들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오늘 삼 절과 오 절에 보면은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은 모여서 예수님을 죽일 모의를 합니다. 그런가 하면은 육 절에서 십삼 절을 보면은 베다니 시몬의 집에 한 주님이 들어가셨을 때 한 여인이 아주 비싼 향유를 깨트려 주님 머리에 붓습니다. 어, 주님을 향한 사랑을 표현한 거죠. 이를 본 제자들이 그 여인이 낭비를 했다 그래가지고 그 여인을 막 비난합니다. 그런가 하면 십사 절, 십육 절을 보면은 제자들 중 하나인 가룟 유다가 은 삼십에 예수님을 팔아버리려고 대제사장들과 거래를 하고 있습니다. 어, 예수님 머리에 향유를 부은 한 여인, 그 한 사람을 제외하고는 다 예수님의 가슴을 후벼 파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은 자기 이익을 위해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고 있고, 제자들은 자기 의에 사로잡혀가지고 옳으니 그르니 논쟁을 하고 있습니다. 또 그런가 하면 베드로는 은 삼십 그 돈에 눈이 멀어가지고 예수님을 팔아버리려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참 너무 가슴이 아픈 것은 어, 이런 사람들을 위해서도 주님이 십자가를 지셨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당신에게 잘해주는 사람, 예수님 말씀을 잘 따르는 사람들을 위해서만 십자가를 지신 것이 아닙니다. 여기 나온 자기 이익 때문에 예수님 파는 사람, 자기 자, 의, 자존심 내세우는 사람, 돈에 눈이 멀어서 예수님 죽이고 그 고통을 외면하는 사람, 그들을 위해서도 주님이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사랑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이 사랑을 은혜라고 합니다. 은혜는 한마디로 받을 자격이 없는 사랑, 사람을 사랑하시는 거예요. 받을 자격이 없는 사람에게 사랑을 부어주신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이 은혜로 구원받은 줄 믿습니다. 우리가 대제사장들이나 제자들이나 가룟 유다와 다를 바가 얼마나 있습니까? 하나님을 믿는다 하면서도 우리의 이익을 우리가 앞세우고 우리 의나 자존심을 앞세우고 우리가 주님보다는 돈을, 주님보다는 자식을, 주님보다는 내 몸을 더 귀하게 여기며 살 때가 얼마나 많았습니까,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구원받았다고 말할 수 있고 주님을 의지할 수 있는 것은 주님이 주시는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다른 것은 몰라도 감사해야 되겠습니다. 주님께 사랑받을 만한 그런 자격 있는 삶을 살지는 못했어도 자격 없는 나를 사랑하신 은혜에 감사할 줄은 알아야 되겠습니다. 우리에게 사순절에 그런 주님의 은혜에 여러분 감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하나는 주님께 작은 위로가 되는 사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주님이 가시는 십자가 고난길에서 위로가 되고 기쁨이 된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의 머리에 향유를 부은 여인입니다. 그 여인은 일 년치 연봉에 해당하는 비싼 향유를 예수님 머리에 부었습니다. 어, 이것 때문에 비난도 받았습니다. 하지만 주님은 어, 이렇게 말씀하시죠. 오늘 십이 절 말씀 보면 이 여자가 내 몸에 향유를 부은 것은 내 장래를 위하여 함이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말씀 보면 어, 십자가를 지고 가는 그 길에 그 여인의 행동이 주님께 참 위로가 됐다, 참 보람이 되었구나 라고 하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물론 이 여인은 알지 못했죠. 어, 주님이 십자가 지고 죽으시는 것도 알지 못했고 자신의 그 행동이 주님께 위로나 기쁨이 되는 것도 알지 못했어요. 주님이 그렇게 행동, 아, 그 여인이 그렇게 행동한 것도 하나죠. 그 이유는 바로 주님을 진심으로 사랑했기 때문에 그 여인은 그런 행동을 할 수가 있었던 겁니다. 근데 그 사랑이 바로 주님께 위로가 되고 기쁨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말이죠. 주님이 십자가 지고 가신 고난길에서 여인처럼 주님께 위로가 되고 또 보람이 되고 작은 기쁨이 되는 그런 사람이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물론 주님은 죄인도 사랑하시지만 우리가 죄인이어도 사랑하시겠지만 그래도 죄인이어 사랑하시는 것 넘어서 주님을, 주님이 가시는 이 고난길에 위로가 되는 그런 사람이 되면 참 좋겠습니다. 우리가 이 질문으로 나를 다듬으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주님을 사랑하십니까? 그 여인이 이렇게 위로가 된 건 주님을 사랑했기 때문이거든요. 예, 예, 여러분, 어, 의로우십니까? 이 질문이 아닙니다.
축복을 받으셨습니까? 이 질문도 아니에요. 주님을 사랑하십니까? 이 질문으로 나를 돌아보고 다듬을 수 있다면 우리는 주님이 가시는 십자가의 길에 위로가 되고 보람이 되는 사람이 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을 여러분 사랑하십시오. 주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우리 그 사랑하는 마음으로 주님께 위로가 되고 기쁨이 되고 보람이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그 은혜에 감사해서 주님께 위로가 되고 기쁨이 되고 보람이 되는 내가 되게 하옵소서 기도합니다.